네, 오늘은 앞트임 복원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는 앞트임 복원만 따로 하는 경우보다는 대부분 이렇게 쌍꺼풀 재수술 하러 오셔서 앞트임 재수술도 같이 해야 되겠다, 그런 경우에 이제 같이 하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대부분은 재수술을 하면서 앞트임 복원을 해야 좀 더 이렇게 만족도가 높은 앞트임 복원하는 거 같이 진행을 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심포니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현경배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앞트임 복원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는 앞트임 복원만 따로 하는 경우보다는 대부분 이렇게 쌍꺼풀 재수술 하러 오셔서 앞트임 재수술도 같이 해야 되겠다, 이런 판단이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제 같이 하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앞트임 복원만 뭐 나중에 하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대부분은 재수술을 하면서 앞트임 복원을 해야 좀 더 이렇게 만족도가 높은 이렇게 쌍꺼풀 앞쪽 라인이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이제 앞트임 복원하는 거 같이 진행을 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케이스로 우선 보여드릴게요. 제가 하는 방식은 뭐 많이 막는 것보다는 흉터를 많이 없애는 거랑, 너무 많이 막으려면 또 그만큼 피부를 많이 당겨와야 되고, 앞쪽에 또 이게 복원하면서 남는 흉터, VY 방법이라고 하죠. 지금 저도 그 방법을 기본으로 해서 이쪽에 V로 이렇게 잘라서 얘를 다시 Y로 꼬매면 이렇게 좀 작아지겠죠. 그래서 그지만 너무 많이 막으면 Y의 이 밑에 변이 길어지면서 흉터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최소로 하면서 이렇게 방향을 좀 바꾸고, 앞쪽에 흉터를 저는 뭐 한 방울 두 방울 정도만 조금만 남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 대신 좀 많이 막진 않고 덜 막더라도 그 흉터를 좀 적게 남기는 방향으로 저는 선택을 하고 있어요. 이분 먼저 보실까요? 이분 보시면 뭐 쌍꺼풀 재수술 물론 했죠. 이렇게 전후 보시면. 근데 오늘은 앞트임 복원에 대해서 앞쪽을 좀 자세히 보자고요. 왼쪽 오른쪽 보면 이렇게 너무 많이 열려 있었어요. 그죠? 수술 전에 보면. 그리고 이렇게 흉터도 많이 보였고, 그래서 여기도 너무 넓게 열린 느낌이 있었고 되게 조금만 하게 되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너무 동그란 부분이 있고 흉터가 많아서 이것도 약간 방향을 틀면서 이렇게 당겨서 약간 이렇게 내리는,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뚝 동그랗게 열려 있는 거를 좀 내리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약간 방향을 전환하면서 조금 이렇게 넓었던 거를 좀 줄이는 방향으로 이렇게 수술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이렇게 동그랗게 열린 부분을 좀 이렇게 내려서 각이 보이게 하는, 네, 마찬가지로 뭐 쌍꺼풀 재수술만 했을 경우에는 이런 부분이 개선이 안 되기 때문에 역시 만족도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흉터가 너무 많거나 좀 너무 많이 열려 있거나 이런 경우는 분명히 복원 수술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흉터가 그렇게 많이 안 보이게 이렇게 넓었던 거를 좀 이게 다 없어지진 않았어요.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 좀 주름 감았을 때 쌍꺼풀 흉터도 많이 좋아진 거 역시 보실 수 있고요. 이분도 쌍꺼풀 재수술을 하면서 다시 앞트임 복원을 했는데, 이분이 한 이유는 이렇게 막는 것보다는 실은 이 흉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기 쌍꺼풀만 하면 이 흉터가 없어질 방법이 없으니까 이 흉터를 없애는 수준으로 복원을 여기 피부를 당겨와서 좀 복원을 한 거고, 둘 다 특히 이제 오른쪽 눈이 좀 더 심했던 케이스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복원을 해야 이 앞에 라인이, 여기 쌍꺼풀은 이렇게 갔는데 여기서 갑자기 흉터가 넓게 있으면 쌍꺼풀이 예쁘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복원을 같이 해야 쌍꺼풀이 앞라인이 예쁘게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케이스 더 보여드리면, 이분은 딱 봤을 때 졸려 보이고 눈 쌍꺼풀 해야 되는 건 알겠고 그래서 잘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보이는 게 여기 흉터, 이게 오른쪽 눈이죠. 오른쪽 눈의 흉터가 너무 심한 거죠. 여기 이렇게 보이는 거. 앞트임 수술 하고 나서 이렇게 되신 분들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여기 있는 살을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와서 얘를 이렇게 가리고 좀 막는 방향으로 수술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실제로 이 누호가 보이는 거는 그렇게 많이 막히진 않죠. 흉터만 이렇게 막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흉터만 막는 정도로 하고 수술을 하면 수술 후에 흉터도 그렇게 남진 않아요. 티 안 나게 역시 흉터를 좀 없애는 의미로 앞트임 복원 수술을 한 케이스가 될 것 같아요. 전에 보면 여기 있던 흉터가 이렇게 당겨져서 여기 있는 살들이 당겨져서 꼬매지니까 흉터가 잘 안 보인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쌍꺼풀 흉터도 저는 대부분 다 이렇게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울퉁불퉁하고 불규칙하게 보이는 부분도 말끔하게 수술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